안녕하세요. 김하이쌤의 중개사법 하루 한 문제 시간입니다. 문제는 네이버 밴드 올려드리고 있어요. 문제 확인하세요. 여러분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이제 매매가 아닌 다른 계약, 교환, 증여 등으로 소유권 취득할 때는 계약 체결일부터 60일 이내 신고해야 되고 위반하면 300만 원 이하 과태료입니다. 다음 계약 이외의 원인으로 취득합니다. 상속, 경매, 신축 등등. 그럼 부동산 취득한 날로부터 6개월 이내 신고해야 되고 위반 시 100만 원 이하 과태료입니다. 계속 보유란 지금 한국인이 국내 부동산을 취득하고 있다가 국적이 외국인으로 변경됩니다. 국적이 변경되고 우리 부동산을 계속 보유할 때는 신고해야 돼요. 이때는 국적 변경일부터 6개월 이내에 신고해야 되고 위반 시 100만 원 이하 과태료입니다. 다음 토지 중에 사전에 허가받아야 할 토지가 있죠. 군사기지 및 시설보호법, 문화재보호법에서 문화유산 보존활용법으로 법 이름이 바뀌었어요. 다음 자연유산 보존활용법, 자연환경보존법, 야생동물보호법, 이 다섯 군데 토지를 취득할 때는 외국인은 사전에 허가를 받아야 돼요. 허가를 받지 않거나 부정하게 허가받으면 여기 형벌입니다. 2년 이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 벌금 처벌됩니다. 그래서 외우는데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체육 시간에 선생님이 공 주고 놀으라 그러죠? 그럼 체육 시간에 체육공이 3만원이에요. 체육공 세 글자라 3만원. 체육 시간에 체육공 3만원. 운동량이 여기 벤치 6 똑같이 6 100만원. 벤치가 뭐다? 6 똑같죠? 100만원. 설마 6일 아니겠지? 6개월 100만원. 이게 신고제입니다. 사전 허가받을 적은 이렇게 외워요. 구문자가 두 개죠? 이걸 구문자, 자를 짜, 자 두 개라 짜. 구문자야 허가받자 2, 다시 구문자야 허가받자 2, 구문자 허가받자 2, 2는 형벌입니다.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의 벌금이죠. 신고를 위반하면 계약은 유효지만 과태료 받습니다. 근데 허가를 위반하면 계약의 효력이 발생하지 않고 형벌을 받습니다. 다시 해보세요. 체육공에 3만원, 운동장 벤치 6 100만원, 구문 짜야 허가받자 2 해보세요. 퍼펙트합니다. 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다시 한 기법 확인해요. 체육공 3만원, 운동장 벤치 6 100만원, 구문자야 허가받자 2 2-입니다. 이제 가로 안에 알맞을 거죠. 첫 번째 외국인 토지 매수 매매네요. 그럼 거래신고고 매매계약 거래신고는 계약 체결을 30일 이내 거래신고합니다. 두 번째는 매매가 아닌 증여죠. 그럼 매매가 아닌 다른 계약은 체육공 체결일부터 체육공 60일 이내입니다. 다음 세 번째 상속받으면 아까 변경 취득일부터 6개월 이내 신고하죠. 정답은 3번입니다. 암기법 이대로 외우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문제 다시 체육공 3만원, 운동대가 벤치 600만원, 구문자야 허가받자 2, 그렇게 기억하세요. 자, 외국인 등의 대한민국 부동산 취득 설명 틀린 거죠. 1번 정부간 기구는 외국인에 포함됩니다. 2번 외국 법령에 따라 설립된 법인, 즉 외국인 등이 건축물 신축하네요. 신축은 계약 이외죠. 여기 벤치 600만원입니다. 부동산 취득한 날, 벤치 6, 6이죠. 6, 6, 6. 설마 6일은 아니겠죠? 6개월 이내에 신고하죠. 3번 외국인이 국내 부동산을 취득하는 교환계약은 매매가 아니기 때문에 체육공 체결할 때 체결을 60일 맞아서 체육공 60일 맞습니다. 4번 외국인이 국내 부동산을 매수하기 위해서 체결한 매매계약은 거래신고 대상이죠. 이건 30일 이내입니다. 5번은 제일 끝에 계속 보유 신고하라 했죠. 그럼 아까 여기 벤치 600만원. 그래서 외국인 변침, 변경 맞았고 6개월 맞았죠. 벤치 600만원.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암기법 그대로 풀어주세요. 네, 끝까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 해주세요. 감사합니다.